안녕하세요. 버터밀크입니다. 윌로우크릭 헬스장에 이어서 이번엔 레스토랑을 지었어요. 역시나 다른 부지들과 잘 어울리게끔 건축했고요. 고급스러움을 더해서 꾸몄어요. 스피커에서도 클래식 음악이 나온답니다. 2층엔 아주 작은 연회장이 있는데요. 바가 있기 때문에 다른 심들이 자주 드나들 수 있어요. 혹시 관련 모드가 있을지도 몰라서 일단 출입문을 따로 만들었으니 참고해주세요. 유니폼과 메뉴, 손님 복장은 원하시는 대로 지정해주세요. 짧은 소개는 여기까지고요. 남은 영상 재미있게 봐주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